393장. 오, 신실하신 주. 오, 신실하신 주, 내 아버지여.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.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. 어제나 오늘이 한결 같네. 오, 신실하신 주. 오, 신실하신 주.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 주시니, 오, 신실하신 주, 나의 구주, 봄철과 또 여름, 가을과 겨울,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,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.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. 오, 신실하신 주, 오, 신실하신 주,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 주시니, 오, 신실하신 주, 나의 구주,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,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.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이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